자존감은 생각보다 조용히 무너집니다. 큰 일이 벌어진 것도 아닌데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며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하는 생각이 스며듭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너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고. 하지만 때때로 나는 나를 사랑할 이유를 하나도 찾지 못합니다. 과거의 실수, 비교에서 오는 열등감, 타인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삶. 그 모든 것이 나를 무겁게 누릅니다. 자비롭고 평화로운 마음을 말하는 이가 많지만 정작 나를 향한 자비는 어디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몰라 길을 잃고 헤매기만 합니다. 그때 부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대 자신을 사랑하라. 그대 자신이 모든 존재 가운데 가장 소중하니라. 법구경 12장 157절. 이 말씀은 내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와 닿았습니다. 아무리 부족하더라도, 실수투성이의 삶일지라도 그대로의 내가 소중하다고 말해주는 이 한 줄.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조금은 안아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늘 평가하고 비교합니다. 누가 더 빠른지, 누가 더 빛나는지, 누가 더 잘났는지. 하지만 부처님은 가르치십니다. 자기를 이긴 자야말로 진정한 승리자이다. 법구경 8장 103절. 나보다 나은 내가 아니라 어제의 나를 이겨낸 오늘의 내가 진정한 나라는 뜻입니다. 실수했다고 마음이 약하다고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에도 다시 살아보겠다고 마음을 다잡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존감은 나 잘났다는 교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알아차리고 다정하게 끌어안아주는 연습입니다. 나는 오늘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을 때 비로소 세상도 나를 가볍게 보지 못합니다. 자존감이란 내가 나에게 가장 친절한 사람이 되는 것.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지금 여기 있는 나를 진심으로 인정하는 것. 그 마음이 자비요, 그 실천이 곧 해탈로 가는 길이라. 부처님은 오래전부터 말씀하셨습니다.